안녕하세요. 가성비 굉장히 뛰어난 게이밍 노트북 MSI 소드 GF76 인텔 13세대 i7 지포스 RTX 4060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13세대 인텔 코어 i7-13620H 새로운 하이브리드 아키텍처 인텔 13세대 코어 랩터레이크는 기존의 모바일 프로세서보다도 압도적인 성능과 파워를 제공합니다. P코어 6, E코어 4 총 10코어, 12개 P코어 4개 E코어 총 16thread, 스마트 캐시 24MB, 인텔 코어 i7-3620H 10코어로 강력하고 파워풀한 성능, P코어 고성능 코어, 개인 및 전문가용 작업에서 향상된 퍼포먼스로 쾌적한 환경 제공, E코어 전력 효율 코어, multithread 성능에 최적화되어 백그라운드 작업에서 중단을 최소화, 지포스 RTX 4060, 게이머를 위한 사실적인 그래픽, 크리에이터를 위한 workflow, 스트리밍 멀티프로세서 최대 2배 퍼포먼스와 전력 효율, 4세대 텐서 코어 최대 2배 AI 퍼포먼스, 3세대 RT코어 최대 2배 ray tracing 퍼포먼스, 1초에 144프레임을 출력하는 144Hz 고주사율 지원으로 부드러운 비주얼을 제공합니다. 속도감 빠른 게임 환경에서도 정확한 컨트롤을 위한 신속한 화면 전환을 체감할 수 있습니다. IPS 타입 광시야각 판넬로 상하좌우 최대 178도의 넓은 시야각에서 색상 왜곡 현상 없이 몰입 가능하며 또한 빛반사가 적은 anti-glare 패널로 장시간 게임 또는 영상 시청에도 눈을 편안하게 도와줍니다. 최대 2개까지 외부 디스플레이 연결과 화면 출력이 가능하며 멀티태스킹 작업 시 최상의 효율성과 편의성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인텔 13세대 노트북을 위한 쿨러부스트 5는 새로운 heat pipe 설계를 통해 CPU와 GPU의 발열을 기존보다도 넓게 분산시켜주고 냉각 효율이 한층 더 향상되었습니다. 팬 2, heat pipe 6, DDR5 메모리가 탑재되어 읽기와 쓰기 속도에서 굉장히 빠른 속도를 지원합니다. 앞으로 인텔 13세대 프로세서의 퍼포먼스를 강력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스타일리시한 4존 RGB gaming 키보드는 사용자가 원하는 대로 customizing할 수 있습니다. 또한 1.7mm key travel과 강조된 WSD keycap으로 게이머에게 최적화된 키보드를 제공합니다. 게이머를 위해 개발된 MSI 앱플레이는 모바일과 PC 사이에서 원활한 게임 환경을 제공하며 콘솔 모드로 모바일 게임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MSI 센터는 사용자가 더 사용하기 쉽고 맞춤 컨트롤할 수 있게 다양한 시나리오를 추천해줍니다. AI를 기반으로 프로세서와 cooling, 배터리 성능 등 상황에 맞게 최적화된 소프트웨어로 쉽게 조작 가능합니다.
고급 음향기기에 주로 적용되는 Hi-Res 오디오 규격 DAC가 탑재되었습니다. 일반 CD보다 풍부한 해상도 오디오의 음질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Nahimic 오디오는 가상 7.1 채널 고음질 사운드 기술과 블루투스 스피커를 활용한 Easy Surround 기능으로 어떠한 게임에서도 완벽한 몰입감을 선사해줍니다. 와이파이 6는 기존 와이파이 5보다 3배나 빨라진 속도로 무선 환경에서도 쾌적한 게임과 스트리밍 환경을 제공해줍니다. 줄어든 대기시간 75%, 최대 데이터 전송 2.4Gbps, 데이터 전송 또는 디스플레이 출력을 지원하는 다양한 I/O 포트로 최상의 유연성을 제공합니다. 1. 오디오 콤보 잭, USB 3.2 Type A, 3. USB 3.2 Type-C DP, 4. HDMI, 유선 랜, 6. 전원, 7. USB 3.2 Type A, 8. USB 2.0 Type A,